알수록 맹랑하구나. 어?
어머니, 저 속일 생각 없었어요. 그냥 어른들 너무 많이 걱정하실까 봐 제가 나중에 상황 봐서 말씀드리려고.
무슨 상황을 봐? 아니, 순진한 이 집 식구들 이리저리 돌려치면서 사달까지 속이려던 거 아니고?
할머니, 저 그렇게 못된 사람 아니에요.
우리 정욱이가 저 대신 보낸 선물인데, 응? 우리 정욱이가 돌아올 때 동구밖까지 비춰줄 귀하디 귀한 호롱불인데 그리 허망하게 흘려 그래.
다들 그만하세요. 여기 이 중에 우리 나비만큼 슬픈 사람 있습니까? 우리 나비만큼 아픈 사람 있냐고요?
사부인.
손주 잃은 슬픔이 아무리 큰다 한들 자식 잃어 생살 찢기는 애미 마음보다 큽니까? 정말 너무하시네요. 따뜻한 위로 한마디 없이 어쩜 그렇게 후벼 파는 말씀만 하십니까?
엄마.
얼마나 혼자 힘들었겠어요. 자식 흘리고 혼자 얼마나 아프고 괴롭고 속상했겠냐고요. 제 남편이 해집고 간 이 집이랑 식당 살려보겠다고 이를 악물고 설치다가 이 꼴 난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박하사돈 어른?
죄송합니다, 사부인.
일어나. 네가 왜 죄인처럼 이러고 있어? 너 지금 위로받아야 돼. 혼날 상황 아니라고.
사부인 틀린 말 아니잖아. 당신이랑 장모님도 속상하겠지만 새 얘기만 하겠어.
엄마, 어른들 마음을 몰라? 안타깝고 속상하니까 그러시는 거잖아.
아무리 안타깝고 속상해도 너만 해? 너만 하냐고. <laughs> 나비야, 미안해. 내 딸 속썩어 물들어지는 줄도 모르고.
엄마, 나는 이제 아기 때문에 더 이상 안 울 거야. 엄마도 오늘이 마지막이야. 어? 엄마도 내 앞에서 다시 울지 마. 나는 이제 즐겁고 기쁜 생각만 할 거야.
와, 남나비 참 대단하다, 대단해. 어떻게 유산한 걸 숨기고 있냐?
지금 누구보다 마음 아플 거야. 괜히 건드리지 말고 잠자코 있어.
형은 누굴 바보로 알아? 그나저나 남나방, 아, 형수 혼자 병원에서 힘들었겠네. 아, 그래도 명색이 첫 조카인데 누구 닮았나 궁금했었는데.
산후에 좋은 음식, 호박, 시금치.
누가 아기 낳았어요?
아니, 아는 사람이 유산을 해서.
어떡해. 얼마나 상심이 클까. 제 사촌 언니도 유산한 적 있거든요. 음식도 좋지만 꽃 어때요? 제가 골라드릴게요. 사람들이 오해하겠다. 여자가 남자한테 꽃 사준 걸로. 그쵸? 하긴 남자가 꼭 여자한테만 꽃 사주라는 법 없으니까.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쌤, 저도요. 어! 어! 무효예요, 무효? 이건 우리 첫 키스 아니에요? 무효?